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어제 면접 OT가 끝나고 조 편성까지 마쳤는데 얼떨결에 제가 조장이 됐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온 이유는 이제 면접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공부를 하기 때문에 왠지 공부를 하면은 잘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찍으면서 공부를 하면은 좀 더 카메라를 의식하면서 깨어있는 상태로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공부를 할 겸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부할 때는 항상 이 머리들이 다 거슬리기 때문에 머리를 질끈 묶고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지성과 인성이 면접이 나눠지는데 유기랑 일반 화학이 같은 책에 들어있고 생물이 이렇게 따로 한 권으로 나와 있어요. 두께는 한 이 정도 되고 이걸로 이제 공부를 해가면은 면접을 하면서 스터디원끼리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고 하는데 이거를 작년에 안 버려두고 보관해 놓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우선 오늘은 토요일인데 월요일까지 해당 범위를 공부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노트보다 주로 A4 용지 사용하는 거 좋아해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칸이 없는 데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A4 용지를 주로 사용을 하고 노트보다 가성비도 더 좋은 것 같아요. A4가. 여기다 쓰면서 말을 하면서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해서 집에서 공부하는 거를, 특히나 면접은 집에서 공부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우선 이번 월요일까지 준비해야 되는 공부가 이렇게 22문제, 18문제, 인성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틀까지 걸리진 않을 것 같아서 이 공부를 다 끝내면 미리 그 다음날 것까지 공부를 해두고 인성도 미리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남을 때 자소서를 약 1000자 내외로 한번 다른 학교 거를 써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틈이 나면은 그거를 써보려고 해요. 여러분 진짜 공부 한 1시간 했나? 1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앉아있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진짜 뭔가 맨날 늦게 일어나고 쉬기만 하다가 이럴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피부는 또 왜 이럴까. 아무튼 진짜 역시 공부가 제 체질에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음 좀 다잡고.
여러분, 공부한 지 얼마나 됐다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사실 피자가 엄청 땡겨서 피자를 먹고 싶은데 지금 또 그러려면 제가 1층까지 내려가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짜파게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짜파게티를 끓이려면은 냄비를 씻어야 해가지고 좀 귀찮아서 컵라면으로 때우고 예전에 인스타를 보다가 이거 남은 라면 국물에 계란을 풀어서 전자레인지 데피면 엄청 맛있어 보이는 계란찜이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지금 계란을 섞은 상태입니다. 완전 신기해요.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 한번 이거 진짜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배고프진 않나 보네.
어떻게 알았어?
여러분, 전 방금 드디어 생물 이제 한번 그래도 훑어보는 거는 다 했고 아직 말하는 연습은 안 했는데 그거는 이제 화학을 끝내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물을 가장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과목이고 화학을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라서 생물부터 먼저 끝냈고요. 왜냐하면 화학은 더 빨리 끝날 것 같아가지고 생물부터 했는데 방금 약간 살짝 훑어보니까 이미 머릿속에서 여기 부분 부분이 빠져 있어요. 내용이. 그래서 약간 생각보다 공부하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만 저는 화학도 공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pKa 값, 아주 기본적인 pKa 값을 헷갈린 상태라서 확인을 하러 왔는데 맞게 생각하고 있었네요. 이거는 그 유기 기본적인 내용들만 이렇게 적어놨고 나머지는 다 오답노트 한 것들을 적어놓은 뭐 그런 파일 같은 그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험 보기 일주일 전부터 열심히 열심히 봤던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 보이시나요? 지금 진짜 pH 구하는 방법이 머릿속에서 새하얗게 잊혀져서 이 식도 진짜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요. 확인을 하러 가봐야겠어요. 심지어 이것도 까먹었어요. HCl은 강산이니까 완전 해리하니까 이 식을 쓸 필요도 없는 거였는데 큰일 났쥬. 진짜 안 그럴 것 같지만 여러분들도 시험이 끝나시면 이렇게 머리가 새하얘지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저 활동을 통해서 과도하게 흥분하거나 심장이 신장이.